안녕하세요. 저희는 농도청입니다. 저희 팀은 이번 분기 동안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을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출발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역 소멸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서울과 수도권에 사람이 몰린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로 인해 실제로 사라질 위기에 놓인 지역들이 있다는 사실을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처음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큰 변화를 만들겠다는 목표보다는 사소한 실천 하나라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홍천에 직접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왜 이 프로젝트를 했는가 라는 질문 대신 우리는 어떤 팀인가 라는 질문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농도청은 실질적인 활동을 통해 농촌과 도시를 연결하고 그 과정을 콘텐츠로 기록하고 확산시키는 팀이라는 점에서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을 어떻게 알릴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사전조사 결과 홍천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가 지속되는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방문이 정주나 반복 체류로 이어지기 어려운 구조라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또한 청년단체의 단기적 개입만으로 정주 인구를 늘리는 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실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영역으로 체류 인구와 방문 인구 유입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체류 인구란 통근, 통학, 관광, 업무 등의 목적으로 특정 지역에 월 1회 이상, 하루 3시간 이상 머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행과 체험을 통해 지역을 찾는 인구를 늘리고 지역의 일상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방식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여행을 통한 소비와 방문 자체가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저희는 뚜벅이 여행이라는 방식에 주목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 지역 일상 공간을 따라 이동하며 여행 중에 느낀 장점과 불편한 점을 솔직하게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현장에서 느낀 가장 큰 어려움은 이동의 불편함과 지역적 정보의 부족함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과의 색과 맛, 따뜻한 지역의 음식과 주민분들, 그리고 현장 분위기 속에서 홍천이 가진 체류 가능성과 매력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감정과 분위기는 글이나 숫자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영상과 기록을 통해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인스타그램과 블로그를 통해 후기 공유를 진행하였고 브이로그 형식의 롱폼 영상과 주제별 숏폼 콘텐츠를 제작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총 12개의 콘텐츠를 제작했으며 추가로 업로드 예정에 있습니다. 홍천의 지역 축제는 생각보다 구성이 잘 짜여져 있었습니다. 보통 다른 축제가 먹거리 중심의 야시장 형태라면 홍천의 사과축제는 사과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디저트, 체험, 전시까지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소멸 위기 지역이라는 인식 때문에 볼거리나 즐길 요소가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직접 방문한 홍천은 그 우려와 달리 따뜻하고 충분히 매력적인 지역이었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 이런 지역들이 제대로 소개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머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농도청이 이번에 첫 이사회에 참여하여 과거와 현재, 미래 계획을 사회공헌협회 이사진분들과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프로젝트의 의미와 배경에 대한 동기가 드러나지 않고 느낀 점이 없어서 아쉽다는 피드백을 받아 이를 반영하여 자료조사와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농도청의 다음 분기 계획으로는 세 가지 방향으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첫째, 발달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한 농촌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둘째, 농도청의 브랜딩을 강화해 영향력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농촌 일손 돕기 활동을 협회 차원의 캠페인으로 발전시킬 계획 중에 있습니다. 농도청은 앞으로도 농촌과 도시를 연결하는 이해 중심의 지역 가치를 전달하는 팀으로 성장해 나가고자 합니다. 앞으로의 농도청도 많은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